한국 불교의 위대한 정진을 회향한 상월선원 대중일독이 조계종 백만원력 결집불사에 정성을 보탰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근래 없는 천막결사가 원만 성취된 점에 격려를 보내며 앞으로도 종단 발전을 위해 부단한 정진을 당부했습니다. 이동근 기자입니다.
석 달간의 천막결사 회향과 함께 수행문화의 새로운 이정표를 보여준 상월선원이 자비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상월선원 대중스님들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하고 백만 원력 결집불사기금 일억 원과 수좌복지기금 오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천막결사 수행자들은 지난 팔 일 산문을 나선 지 하루 만에 헌혈을 실천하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어려움을 함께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날은 상월선원 대중을 대표해 정진에 나섰던 호산스님과 진각스님, 총도감 해일스님, 대변인 일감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유례가 없던 천막결사가 무탈하게 해제한 것은 부처님 가피와 다름없다며 정진 스님들의 공덕으로 종단의 숙원 사업이 원만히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래 유사 없는 그런 수행 방법으로 정진을 하시니라고 정말 큰일 하셨고 또 무사히 무탈하게 모두 이렇게 해제를 해서 정말 부처님 가피라고 생각합니다.
덥수룩한 머리카락과 수염 대신 깔끔히 삭발을 마친 호산 스님과 진각 스님은 상월선원을 방문한 사부대중의 염원과 천막결사의 의미가 모아져 기금이 형성됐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구십 일간 끊임없이 방문해준 전국 사찰 스님과 신도, 일반인들의 응원이 있었기에 원만 회향이 가능했다며 어느 해보다 찬 기운 없이 수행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원력이 이 참 정성이 그게 닿아가지고 또 올해는 뭐 어느 해보다 좀 찬기운을 그렇게 물리셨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확신.
부처님의 고행을 연상하게 하는 천막정진에 당시의 날씨와 스님들의 건강 등 결사에 관한 뒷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소한과 대한 사이의 극심한 추위로 인해 아홉 스님들은 단단히 마음의 준비를 했고 불행 중 다행으로 눈 대신 비가 내렸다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해제 후 얼굴과 다리가 부어오르는 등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상월선원 무문관 결사가 종단의 백만 원력 결집과 함께 한국 불교 중흥의 역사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결사가 앞으로 이렇게 종단적으로나 백만 원력 운동과 같이 어우러져서 불교가 새롭게 중흥하는 계기가 됐으면 저희들은 뭐 고생한 것이 큰 이렇게 달라있이 보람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정진으로 수행의 본보기를 일러준 위례 상월선원. 천막결사 대중스님들의 자비정신과 수행력은 한국 불교가 나아갈 길을 끊임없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